여러분 안녕하세요. 옥토끼 한수애입니다. 어, 전에 영상 잘 보셨나요? 아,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전 이야기에 이어서 드라마는 항상 그런 것에서 끝나잖아요, 여러분. 너무 궁금한 장면에서 딱 끊고 광고 큐! <laughs> 그래서 제가 어제 거기서 딱 끊어버렸습니다. 어, 제가 어제 어디서 끊었냐면요. 야, 수애야, 그래도 내가 육 년 동안 같이 한 반장인데 남자들 거기 나가는데 군대 가는데 네가 가야 되지 않겠니? 까지 끝났죠? 네. 이 전에 제가 그 전날에 되게 감동받은 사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만약에 군대를 가게 됐는데 밤에, 그 전날 밤에 어, 우리 집 문을 누가 똑똑하고 두들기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생각 없이 문을 열었는데 정말 우리 학급 남자애들이 쫙 와서 서 있는 거죠. 그 복도에 우르르 몰려가지고 서 있더니 쭈뼛쭈뼛 거리면서 또 말을 또 못해요. 그래서 어머, 너희, 너희 어떻게 왔니? 그러니까 아, 아, 막 그러면서 한 애가 이렇게 나오더니 좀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도에 나갔어요. 탁 나갔는데 그래도 육 년 동안 같이 한 반장이 너였는데 어, 우리가 그래도 너한테는 인사를 하고 가야 돼서 이렇게 다 찾아왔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내가 너무 뭉클했잖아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되게 죄송한 마음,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쭈그러드는 거 있죠. 아, 그래, 그럴 줄 알았으면 내가 좀 더 잘했을 걸. 이래서 남자가 속이 깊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정말 어, 이때까지 뭐 미우나 고우나 <laughs> 내 반장을 해줘서 너무 고마웠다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기념품 선물 같은 거를 주고 그 다음 저한테 이제 이런 사인 해달라고 이제 책을 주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병사수첩이더라고요. 북한에서 이제 군대를 가면 그 군대 가기 전에 이렇게 학교에서 다 병사수첩이라는 걸 내줘요. 그걸 다 이제 하나씩 나눠주거든요. 근데 그 책을 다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어, 제가 무슨 아니 뭐 유명 뭐 연예인도 아니고 갑자기 팬사인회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똑같이 그때 뭔 말을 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막 앓지 말고 뭐 조국을 위해서 뭐 이러면서 막 글을 이제 막 기, 그, 막 그 사인을 막 남겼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남자들이 나가고 이제 전화가 내 여자 친구들한테서 전화가 온 거죠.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가 여기서 안 나가면 넌 조금 인간성에 문제 있는 거 아니니? 막 이렇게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 나가야지 하고 나가려던 차에 우리 선생님이 앞에서 기다리시더라고요. 잡았다 요놈. 너 안 가면 내가 네 목덜미를 잡아 끌고서라도 가려고 내가 니네 집 앞을 지켰다 이러면서. 그래서 선생님 손잡고 예, 평양역으로 가게 됐습니다. 평양역으로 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완전 인산인해를 이룬 거예요. 진짜 발 붙일 틈도 없이 그냥 사람들이 꽉 찼는데 오죽하겠습니까? 그 만경대 구역 애들 통째로 다 나갔는데 뭐 가족의 친척들까지 다 와서 지금 울고 불고 거기서 막 갑자기 또 오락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막 무슨 노래를 부르면 집 떠나와 열차 타고 나 <laughs> 그 노래가 한국 노래인지 모르고 아, 저 군대 나갈 때마다 저런 노래를 부르나 보다. 그냥 출처 없는 노래? 여기 오니까 정말 유명한 예, 고 김광석님의 노래더라고요. 그 노래를 막 부르면서 그 노래를 또 되게 잔잔한 노래잖아요. <laughs> 그 노래를 되게 막 디스코를 태워가지고 기타를 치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아주 흥나게 부르면서 막 춤추고 그 난리도 아닌 거예요. 그러더니 어 이제 다 타세요 하는 이제 방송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군복 입었던 내 친구들은 다 기차로 들어가고 그 다음부터 이제 기차 그 보시면 아니 보, 보시지는 못하겠다. 북한 열차가 아 창문이 이렇게 시원하게 확 열렸으면 좋겠는데 안 열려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딱 닫혔다면 진짜 요만큼 열립니다. 그래서 계속 여기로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진짜 그건 무슨 맥개비 콧구멍도 아니고 아니 개미 콧구멍도 아니고 그, 그렇게 이렇게 짧으니까 너무 애가 타는 거예요. 근데 저희 반 남자애들은 그 열 개 빵통이라면 그 열 개 빵통에 다 하나씩 나누어 탔어요. 몇 명씩 몇 명씩. 이러니까 나는 이제 맨 끝에 빵통부터 이제 덜기 시작했거든요. 거기서부터 이제 차례차례 가면서 그 사람들을 해치면서 내, 내 친구를 좀 불러달라고 연락을 하면서 이제 선생님이랑 힘겹게 힘겹게 이제 한 명, 두 명 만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다 타서 보니까 진짜 남자애들인데 울었더라고요. 눈물 자국이 진짜 이렇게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한쪽으로. 아, 이렇게까지 너무 슬픈 현실인 거예요. 저 어린 애기들인데 그때로 생각하면 아, 나는 그래도 조금 컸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아기들인데 데리고 나가, 열일곱 살에 말이 됩니까? 근데 뭐 잘 먹고 잘 입고 잘 큰 세대도 아닙니다. 저희가 그 식량 사정 때문에 식량난이 와가지고 못 먹은 애들은 먹, 못 먹고 못 자랐습니다. 그래서 정말 작은 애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그때 약간 모성애 같은 게 이제 생겨났죠. 야, 저렇게 나가야 되겠니? 막 이런. 그래가지고 이제 걔네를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바래워주고, 아, 됐다. 다 바래워줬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내 등짝 떠스매시 딱 하면서 야, 너 명호 만나봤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명호가 그 내가 진짜 어처구니 없게 못되게 놀았던 내 짝꿍이었습니다. 근데 걔가 보니까 어, 걔를 못 만난 거예요. 어, 걔가 어디 있니? 막 이러니까 저기 제일 앞에, 하필이면 제일 앞방통에 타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래, 만나야지. 그래, 가자 하고 이제 또 사람들 해치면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그 사람한테 막 부딪히고 막 이러면서 일단 찾아갔어요. 찾아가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막 달려오더니 나를 향해서 막 달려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내 손을 팍 그, 이렇게 탁 짚는 거 있죠. 그래서 아, 뭐야! 깜짝 놀라서 이러니까 너 한수애 맞지? 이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빨리 가자 하면서 막 끌고 막 이렇게 달려가는 거예요. 이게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하면서 따라가니까 야, 말하지 말고 빨리 따라와. 나 명호 아빠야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떡해. 어, 인사도 못 드렸는데 네, 너 우리 명호가 얼마나 기다리는 줄 알아? 그러면서 기차 당장 열차 지금 출발하게 됐어. 그러면서 너 왜 이제야 와? 하면서 막 저를 막 원망을 하시면서 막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막 한달음에 달려갔습니다. 달려 딱 갔는데 그 걔가 지금 서 있는 그 창문 앞에 유난히 여자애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여긴 누가 있길래 이렇게 여자들이 많니? 하고 보니까 아, 거기서 만경대 구역의 제일 얼짱인 남자 거기 앉아 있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걔한테 어, 되게 이렇게 짝사랑했던 여자들, 다른 학교 여자들 상관없이 거기 우리 학교 여자들도 있었어요. 우리 학교 애들은 아니지만 있었는데 걔네가 거기 다 모여있는 거예요. 걔, 걔 보겠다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명호 아버지가 특전사 출신이랍니다. 걔네 다 물리쳤어요. 비켜라 하면서 한번 확 미니까 그냥 샥 하고 <laughs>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더니 나를 그 앞에다 딱 세워놨습니다. 빨리 만나라고.
근데 정말 딱 앞에 섰는데 내가 밖에서 보이는 상황인데 안에서는 내, 나를 못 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막 소음이 막 하는데 명호야 이렇게 쳤는데 들, 들을 리, 들릴 리가 없죠. 그래서 아, 속상해서 이걸 어쩌나 어쩌나 이러다가 근데 정말 용기 있게 제가 마지막이잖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뻗었습니다. 열차 창문 안으로 이렇게 손을. 이건 제가 어릴 때부터 남녀 칠세 부동석, 터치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게 되게 심했거든요. 근데 이제 나도 모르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명호야 이렇게 손을 내밀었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요 한 끝자락이 안 닿아가지고 이게 손이 안 닿는 거예요. 정말 너무 속상하게 나는 지금 보이는데 이게 손이 이게 안 닿는 거예요. 근데 얘는 그때 그 밤에 그, 그, 그 안에서 지금 엉엉 울고 있는 거죠. 눈물이 얼마나 많은지 남자애가, 나는 걔가 야, 너 진짜 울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눈물을 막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머리를 털리고 이렇게 울고 있는데 내 손을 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명호야 명호야 하고 찾는데도 못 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되게 얼짱이라고 생겼던 남자애가 나를 이렇게 내려, 내다, 이렇게 내다보더라고요. 근데 오! 오! 막 그러더니 걔를 탁 찾으면서 야! 야! 너 찾는 것 같아? 하면서 나를 이제 나를 본 거죠. 그러더니 진짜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제 손을 확 잡더라고요. 잡는데 정말 이 손이 이렇게 부르르 이렇게 떨, 떨고 있는 거예요, 걔가. 근데 내가 그때 손을 잡으면서 에이, 내가 조금이라도 더 잘해줬을걸. 어, 내가 왜 얘한테 이렇게 못되게 놀았지? 그 내가 못되게 놀았던 그 순간들이 막 주마등처럼 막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걔는 너무 너무 착하게 내가 하는 대로 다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명호야 가서 군복무 잘하고 앓지 말고 하면서 이제 어, 음, 이제 뭐 좋은 날이 오겠지 하면서 우리 꼭 만날 거야 막 이러면서 하는데 앞에서 이제 기차가 그 빵통에다 이제 기관차를 붙이더라고요. 이제 붙이는데 내가 타고 있는, 내가 지금 서 있는 빵통에 이제 기차 그 대가리를 빵 하고 붙이니까 이제 기차가 뒤로 확 하고 한번 밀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잡았던 손이 탁 이렇게 된 거죠. 그 순간에 진짜 심장이 밑으로 진짜 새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어, 이게 끝인가 보다. 이거 헉, 열차가 가, 갈라나 보다. 이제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뒤에서 이제 아 하면서 이제 다 곡성이 난리가 아니더라고요. 이제 기차가 출발하는 줄 알고.
근데 철컥 붙이면서 다시 기차 제자리로 이렇게 돌아왔는데 다시 걔가 내 손을 잡고 어, 정말 나보고 딱 한마디가 그, 그 울먹울먹면서 고맙다고 이 얘기를 하는 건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정말 눈물이 진짜 여기까지 나왔는데 그 걷지 않은 자존심에 야, 여기서 내가 울면 뭐가 돼? 안 돼, 안 돼 하면서 이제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꼭 앓지 말고 음, 내가 선물도 준비를 못했는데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어, 앓지 말라고 이제 계속 손잡고 이제 또 그 열차 출발할 때까지 이렇게 어, 정말 음, 잘하고 와야 돼 하면서 이제 부탁을 하고 있는데 기차가 한번 꾀, 꾀, 꾀 기차 소리가 왜 이렇게 처량한지 이제 세 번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넣으려고 이제 하는 순간에 기차가 칙칙 하면서 이제 절컥 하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거기 그, 그게 저하고 걔하고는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열차를, 열차가 떠난 다음에 저기 멀리 가는 게 이제 보이, 보였거든요. 정말 마음속에 아, 너무 미안했다. 너무, 너무 미안했고, 그리고 어, 정말 잘해줄 걸. 그러니까 후회랑 막 이런 게 막 뒤섞이면서 아 하고 뒤로 딱 돌아섰는데 다른 학교 막 애들이 <gasps> 이러고 보고 있는 거예요. 뭔 일이 이러, 나 얘네 왜 이러지 하고 봤는데 이제 소문이 되게 어, 더럽게 난 앤데 얘가 어, 그 짝꿍 손을 잡아줬대 뭐 이런 게 이제 뉴스 특보로 나갈 예, 일이죠. 이게 이게 뭐, 뭔 일입니까? 그 다음 그 명언의 아빠가 저한테 옵니다. 오더니 잘 만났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너는 왜 이렇게 애가 어, 매정하니 <laughs> 막 그러면서 우리 명호가 정말 아침부터 이렇게 아빠 엄마 옆에서 뭐라고 말하는 말 하나도 안 듣더래요. 계속 지나가는 애들한테마다 야, 수애 왔니? 수애 왔니? 하면서 수애 따라오는 거 봤어? 이렇게 계속 물어보더랍니다. 근데 그것도 저는 모르고 저는 그냥 예, 집에만 있었던 거죠. 제가 안 나갔으면 아마 평생 후회했을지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면서 어, 그 할머니랑 그 명언의 엄마랑 그래 그러면서 네가 <laughs> 그렇게 어, 우리 명호가 말하던 네가 수혜로구나 그러면서 이제 되게 옆에서 막 이렇게 등 두들겨 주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걔한테 너무 못했는데 이렇게 막 이뻐해 주시니까 너무 바늘방송에 안 준 것 같고 막 송구스럽더라고요. 그 다음 빨리 이 자리를 떠야겠다 하고 이제 그 걸어서 지하철이고 이제 대중교통이 다 끊겨서 걸어서 꼬박 걸어서 어 만경대교까지 세 시간을 예, 걸어서 이제 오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걔를 그렇게 군대로 보냈던 예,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얘기 어떠셨나요? 저희는 그래서 거기까지 이제 애틋한 추억을 남기고, 예, 이렇게 어, 저는 <laughs> 여기 대한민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네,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예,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